대통령이 굳이 국무회의에서 두 차례 걸쳐서 이 종교단체 해산에 대해서 얘기했던 부분은 결국은 여러 가지 입틀막을 하려고 하는 거 아니냐. 윤영호 본부장이 결국 계속적으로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게 되면 네가 그동안 몸담고 헌신해온 통일교를 해산할 수도 있다 하는 이런 부분들이 입틀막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니냐. 국민의힘에서 충분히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보이고요. 윤영호 본부장이 결국 일 심에서 아무 말도 하지 않았던 것은 이재명 대통령이 의도했는지 모르지만 국민에서 얘기한 어떤 입틀막의 효과가 나타난 것도 아니냐 하는 이렇게 이제 추론할 수 있다고 했던 부분이 있고, 독립된 특검을 만드는 부분들도 좀 이제부터 논의가 시작돼야 되지 않을까 이런 말씀 좀 드립니다.
생각이 다릅니다. 왜냐하면 대통령께서 여야 관계없이 지위고하 관계없이 엄정하게 수사하라고 말씀하셨는데요. 단순히 지위고하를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여야 상관없이라고 했습니다. 이건 오히려 이게 경찰이 수사를 하든 어디를 하든 최대한 뭐 정교하게 수사를 해라. 정치적으로 오해받을 행동을 하지 말라라고 하신 거거든요. 저는 그런 측면에서 이틀막이라는 주장은 오히려 맞지 않고 법무부 장관이라던가 경찰 쪽에서도 국민의 의심을 사지 않게 제대로 수사를 하는 게 오히려 몸이 가볍게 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이제 야당이니까 뭐 특검을 주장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그러면 이게 좀 전제된다고 생각을 해요. 국민의힘이 이제까지 삼 대 특검에 대해서는 맨날 정치 탄압이라고 주장하다가 그럼 앞으로 만약 특검이 출범하면 정치 탄압이라고 주장 안 하실 건가요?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일관된 입장을 보여야 국민들이 아, 야당이 이러이러해서 이런 주장을 하는 거다 생각을 하는 거지, 아니면 정쟁적으로 오히려 특검에 대해서는 이랬다 저랬다 입장을 보인다, 이런 점도 한번 고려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